안녕하세요. 사이다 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600만원대 중고차 소개 영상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쏘나타랑 그랜져 휘발유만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쏘나타고요. YF랑 브릴리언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LF 쏘나타가 없는 게 좀 아쉽지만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네요. 뭐 10만 킬로 넘어가는 것도 있지만 보통 10만 전후에서 뭐 5만 킬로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원하시는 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F20 터보 GDI네요. YF 풀옵션이군요. 11에 12, 15만 킬로 주행이 가장 많긴 한데 세팅이 좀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620만원, 차량번호 6354번, 6354. 완전 무사고에 오일팬 미세누유, 뭐 특이사항 없네요. 오일팬 미세누유 이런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미세누유 하나까지는 아무 생각 없이 타셔도 됩니다. 누유는 고쳐야 되고요. 미세누유 두 개는 조금 걱정해 볼 필요 있고요. 세 개는, 제가 미세누유 세 개는 구매 추천 안 드립니다. 뭔가 접지 배선을 뭐 해놓으셨는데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 뭘 해놓으시긴 하셨는데 내비가 없네요. 아쉽게. 하이패스 룸미러랑 버튼 시동은 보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바닥에는 코일 매트 깔려져 있네요. 듀얼 에어컨, 통풍 시트, 이야 좋다. 양쪽 통풍에 내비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전동, 다른 건 풀옵션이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나 장착해서 출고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조금 비싸긴 하네요. 주행거리가 좀 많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금액대에서는. 다른 거랑 한번 비교해보죠. 자, 요번에는 그냥 YF20이고요. 프리미엄 등급 10년에 초창기 모델이네요. 10년에 5만 킬로, 주행거리가 3배 짧아졌어요. 650만원. 5998번, 5998. 휀다 하나 단순 교환, 누유누수 불량 난 건 없네요. 이 세타 모델은 엔진 원동기 불량을 잘 봐야 돼요. 아래 코멘트에도 소음이 적혀져 있나 안 적혀져 있나. 이거는 소음이 없는 차입니다. 구매하셔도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요. 흰색이고 깔끔하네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블루투스도 연결되고 열선 시트, 주행거리가 너무 차이가 난다. 저라면은 썬루프를 포기하더라도 내비게이션 선택해서 이 5998번으로 가겠습니다. 얘가 만약 내비게이션이 있었다고 하면은 좀 고려해볼만 했어요. 근데 내비가 없어서, 내비 후방 카메라가 없어서 저는 있는 걸로 썬루프 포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브릴리언트 싸움이네요. 사실 요 가격대에서는 브릴리언트가 훨씬 낫죠. 페이스리프트 된 브릴리언트. 색깔 이쁘다. 흑장미색. 13년에 14년 97,000km 650만원. 모던 등급 1194번. 차량 번호 1194. 라지에타랑 휀다 단순 교환 말고는 특이사항이 안 보이네요. 용도 변경도 없고, 휠도 아주 이쁘네요. 플라워 휠 같이 이렇게 돼 있네. 아주 이쁘네요, 휠도. 그 다음에 요것도 아래 내비가 없네요. <laughs> 아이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핸들 조향 보조 있고요. 조향 보조, 버튼 시동. 색상은 진짜 끝내준다. 전동 시트, 바닥에는 벌집 매트 깔려져 있고, 오토 홀드도 있네요. 오토 홀드, 열선 핸들, 전동 시트. 야, 옵션 많다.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차라리 얘네들을 갈 바에는 이 브릴리언트로 가서 내비 후방 카메라를 달겠습니다. 연식, 주행 다 따져봤을 때, 나 그리고 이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 흑장미색이. 너무 이쁘다. 우리나라 너무 그냥 흰 것만 사. 이런 색도 해야 돼요. 진짜 너무 이쁘잖아요, 색이. 자, 다음 12에 13, 12만 킬로 660만원 블루세이버 등급 4529번 4529 S급 성능이 나왔네요. 특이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흰색이고, 요건 매립형 내비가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있고, 크루즈 컨트롤, 주차 조향 보조, 프로토가 빠져 있네요. 에어컨이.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도 빠져 있고요. 접이 미러, stop and go는 있네요. 열선 시트. 이 흑장미가 다시 봐도 괜찮은데요. <laughs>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뒷자리 열선, 전동 시트, 접이 미러, 열선 핸들, 야, 듀얼 에어컨, stop and go, 주차 음향 보조, 흑장미색. 야, 아, 다시 봐도 얘만한 게 없는데요. 열선 시트. 저는 무조건 흑장미로 가겠습니다. 10만 킬로도 안 됐고, 저는 흑장미색으로 가겠습니다. 아직까지는 <laughs> 더 좋은 차가 나타나겠죠. 이번에 스마트 등급 12에 13, 88,000km, 690만원, 7060번. 휀다 하나 교환, 리어 패널, 요건 유사고부이긴 한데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누유누수 불량난 건 없고요. 휠이 이거 하이브리드 휠 같냐? 멋있네요, 휠이. 바람개비형 휠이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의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조향보조, 듀얼 에어컨, 전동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가 없나요? 블랙박스가 없네요. 블랙박스는 열선 핸들이랑 블랙박스는 빠졌네요. 아, 열선 핸들도 있네. 아, 옵션이 거의 비슷하네요. 와, 스마트인데 옵션이 굉장히 많네요. 열선, 듀얼 에어컨 버튼. 와, 요것도 땡기네 또. <laughs> 이거 두 대 마음에 드네요. 이거 두 대 마음에 들어요. 그래도 흑장미죠. 네, 그래도 흑장미입니다. 그래도 흑장미가, 아, 단순 교환이 두 개 있구나. 아, 그래도 흑장미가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야, 이거 편향되면 안 되는데. 둘 다 괜찮네요. 마지막 차 6만 킬로. 이야, 6만 킬로입니다. 12에 13, 6만 킬로, 스타일 등급 690만원. 1139번, 1139. S급 성능이 나왔고요. 옵션이 이게 좀 많아준다면 전 요거를 선택. 모직 시트네요. 아이씨, 아무리 6만 킬로여도 모직 시트는 선을 넘었지. 아, 요거는, 아이, 옵션이 패스. 얘는 패스. 아, 쏘나타는 요 브릴리언트에서 이 세 대 중에 한 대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랜저로 한번 가보죠. 그랜저. 자, 300과 240이 있는데 300부터 한번 확인해 보죠. 일단 로얄 등급 300 로얄 12에 16만 620만원, 초창기 모델이고요. 1486번이네요. 1486.
S급 성능이 나왔네요. 좋은 성능이 나왔고요. 검정에 뒤에 휠이 지금 많이 까져 보이네요. 다른 데는 휠이 괜찮아 보이는데 요거는 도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한 10만원 정도 들어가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 이렇게 보이네요. 핸들은 조금 까졌네요. 오토 홀드, 통풍 시트, 조향과 음향 보조가 다 있네요. 옵션이 아주 많네요. 좀 까진 곳들이 좀 있네요. 휠 관리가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휠은 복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메모리 시트도 있을 텐데 이건 안 찍어놨네, 사진을. 있네요. 메모리 시트 여기 사진 있네요. 옵션이 아주 많은 모델이었고요. 자, 요 300은 프라임 등급입니다. 좀 낮은 등급이긴 한데 또 옵션 추가를 얼마나 해놨을지 체크해보죠. 12에 12만. 내용은 거의 비슷하네요. 다만 금액 차이가 좀 나네요. 680, 요거는 620. 주행거리가 그 대신 4만 킬로 짧아졌고요. 4518번, 4518 S급 성능이 나왔고요. 외형은 깨끗하네요. 아, 내비가 없다니. 야, 내비가 없는 건 좀 충격적이네요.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버튼 시동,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통풍 시트. 휠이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저는 이 옵션 많은 로얄 등급으로 선택하겠습니다. 휠이 뭐 주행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잖아요. 복원을 할 수 있으면 가장 좋고요. 금액 차이가 비슷했다고 하면은 이 프라임 등급을 선택했겠는데 60만원이 차이가 나니까 그 60만원을 투자를 해서 이 차를 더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 옵션 빠따가 좋기 때문에 1486번 선택하겠습니다. 자, 240 한번 보도록 하죠. 모던 컬렉션 등급 14의 후기형 모델이네요. 14에 14, 18만 킬로, 660만원, 5522번. 렌트 이력 들어갔고요. 사고 전혀 없고 누유누수 불량난 거 없네요.
렌트 이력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거 개인한테 넘어간 지가 대충 때려봐도 한 5, 6년 돼 보이는데 7년? 그러니까 이미 베타 테스트는 끝났다. 차에 문제는 없다 판단되어집니다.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만 있네요. 옵션은 기본적인 옵션, 기본 옵션만 있고 내비가 없는 대신 조그만하게 후방 카메라는 있네요. 후기형 모델이라는 장점은 있으나 옵션이 좀 없는 단점이 있네요. 자, 요걸 기준으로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죠. 전기형 모델인데 요거는 파선이 있네요. 럭셔리 등급 12에 16만 킬로 670만원 1311번. 리어 패널 하나 판금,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누유 누수 불량난 거 없습니다. 이게 럭셔리 등급인데 어떤 옵션을 추가했는지에 따라서 아마 갈릴 것 같아요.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파노라마 선루프. 아, 여기 가려버렸네. 이거 왜 가렸대? 이게 뭐가 중요하다고. 뭐 옵션이 중요하지. 아마 통풍이 없을 거예요. 파노라마 선루프만 있는데, 고놈이 고놈 같다. 고놈이 고놈 같다. 파노라마 선루프 필요하신 분은 럭셔리로, 필요 없으신 분은 모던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차량 또 모던이네요. 13에 14, 15만 킬로 주행했고요. 680만원. 5799번, 5799. 휀다 본넷, 아니, 휀다 라지에타 단순 교환. 렌트 이력 없습니다. 휠이 커팅휠 같네요. 정품 휠이 아니네요. 이거는 싸제 휠이네요. 정품 휠인 줄 알았어요. 찰떡같이 맞아갖고. 크컨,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 15만 킬로, 열선 시트. 아까 300들이 옵션이 너무 좋아서 살짝 눈에 차진 않네요. 이것도. 첫 번째 모던이 가장 나았던 것 같습니다. 옵션들이 좀 빈약하긴 하네요. 좀 아쉬웠어요. 다음 차. 첫 번째는 그 대신 렌트 이력이 있었죠. 마차 휠이 들어갔고요. 요거는 13에 14, 12만. 주행 괜찮네요. 680만원. 9228번.
렌트력 없고, 교환이 좀 많네요. 휀다, 휀다, 본넷, 라지에타, 문, 트렁크 다 단순 교환이고, 인사이드 패널도 큰 문제는 되지 않지만 이렇게 교환이 많았을 때는 12만이라고 하더라도 조금 더 싸야 되지 않을까, 600 초반에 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옵션도 동일하네요. 옵션도 크게 다르지 않은 거 보면 조금 더 싸야지 메리트가 있다. 요거는 그렇게 판단되네요. 이것도 조금 아쉽다. 엔진을 수리했구나. 보링을 완료했구나. 그럼 또 살짝 메리트는 있는데 교환이 좀 많긴 하네요. 다음 거 보고 결론 한번 내려보죠. 오, 흰색이네요. 흰색 모던 등급 2140 14에, 어휴, 주행이 많네요. 20만 680만원. 얼마나 흰색을 편향하는지 알겠죠? 중고차 시장에서. 완전무사고 성능 올 양호. 이게 20만이어도 이 다른 그 10만 중반대나 이런 차량들보다 금액을 더 받아요. 네, 이유가 있습니다. 흰색이어서 그렇습니다. 흰색이어서. 성능이 잘 나왔잖아요. 관리가 잘 됐다는 방증이죠. 사고 없고 누유 없고 렌트력 없고 흰색이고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블랙박스는 없나? 있네요. 블랙박스 있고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뒷자리 열선. 저라면 요 흰색을 사겠습니다. 대동소이에요. 큰 차이가 안 나요. 차이 나봤자 20만원, 10만원 요 차이인데, 그냥 무난한 검은색보다는 저는 흰색 요 모던 차량으로 가겠습니다. 2140번. 300 차량은 로얄, 요 로얄 등급으로 갈 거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좋은 중고차로 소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